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야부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게이트 아이오의 새로운 거래 플랫폼 Gate Alpha 상장 소식과 함께 무려 십삼만 천칠백팔십칠 AURA 토큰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에어드롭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수야부 채널에서는 코린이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소개를 주로 하고 있으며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Gate 아이오 이벤트 소개로 에어드롭 참여만 해도 최대 칠십팔 AURA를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놓칠 수 없겠죠? 자세한 참여 방법과 조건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우라솔 토큰은 무엇일까요? 아우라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출시되자마자 틱톡, 인스타그램 등에서 아우라 밈 열풍을 타고 커뮤니티 중심으로 엄청난 속도로 확산되고 있어요. 단순한 유행을 넘어 문화와 바이브를 상징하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죠. 공정하게 런칭되고 널리 분배된 토큰이라 커뮤니티 신뢰도도 아주 높답니다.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 일 오전 여덟 시부터 유월 십구 일 오전 여덟 시까지 단 삼 일 동안만 진행되는 한정 이벤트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에어드롭 보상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보상 첫 번째, Gate Alpha 첫 거래 보상. Gate Alpha에서 첫 거래를 완료해야 하며 이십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할 경우 이십육 AURA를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하지만 이십육 AURA 에어드롭 이벤트는 선착순 천 명이라는 점 서둘러 참여해야겠죠? 보상 두 번째, 아우라 거래 보상. 이벤트 기간 동안 아우라를 누적 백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하면 추가로 오십이 AURA를 드립니다. 이건 선착순 이천 명 한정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이 두 가지 보상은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최대 칠십팔 AURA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게이트 아이오에 로그인하거나 아직 회원이 아니라면 고정 댓글에 수수료 할인 받을 수 있는 링크로 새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Gate 아이오 Alpha 메뉴로 이동해서 아우라를 검색하고 거래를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Register Now 버튼을 클릭해서 이벤트 등록까지 완료해야 한다는 점. Register Now 버튼을 못 찾겠나요? 제가 더보기란에 이벤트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거래 금액은 최소 이십 달러부터 시작이고요. 케이와이씨 인증도 꼭 완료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몇 가지 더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이벤트 보상은 이벤트가 종료된 후 십사 영업일 이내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자전거래, 봇, 다중계정을 이용한 부정행위는 당연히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Gate 아이오 Alpha는 고위험 상품이 포함된 플랫폼이므로 투자 전 리스크를 충분히 인지하고 신중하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영국 등 일부 제한 지역에서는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추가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신규 가입 시 최대 일만 달러 상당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가입하고 친구를 초대하면 사십 퍼센트 거래 수수료 커미션이 지급됩니다. 게이트아이오 공식 웹사이트, 트위터, Telegram 커뮤니티도 꼭 확인하세요. 실시간 소식과 다양한 이벤트 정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렇게 간단한 거래만으로 새로운 코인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죠? 지금 바로 Gate.io Alpha에서 AURA 거래를 시작하고 무료 AURA 토큰과 다양한 보상을 챙겨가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Gate.io Alpha AURA 에어드롭 지금 참여하세요.